안녕하세요, 더프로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저는 더프로입니다. 오늘은 라데온의 RX570 8기가 제품을 들고 와봤습니다. 네이버 페이를 사용할 시 가격이 좀 더 다운되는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. 자, 일단 제품에 대해서 살짝 알려드릴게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제품과 달리 채굴 전용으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무상 보증이 1년이라는 점이 단점이죠. 자, 일단 제품 외관부터 한번 볼게요. 제품 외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펜에 용이 그려있죠. MSI 느낌이 살짝 납니다. 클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메모리는 총 8기가입니다. 570 8기가 같은 경우에는 꽤나 쓸만한 그런 그래픽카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보조 8핀이 하나 들어갑니다. ES는 DND컴에서 진행하실 수 있는데요. 이 그래픽카드의 단점 같은 경우에는 DVI 단자 하나밖에 지원하지 않습니다. DVI 단자에서 두 개로 갈래를 만드는 그런 단자가 있으면은 만약 늘어날 수도 있겠는데요. 그걸 또 지원할지 안 할지도 의문이 드네요. 여러 추가적인 기능 같은 경우에는 다 괜찮아 보입니다. 펜 같은 경우도 괜찮을 것 같고, AS가 1년이고 벌크 제품이라는 점, 그리고 가격이 싸다는 점에 들어서 여러분들이 한 번쯤 구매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픽카드 성능 같은 경우에는 i7 6700K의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정도입니다. RX 570 4기가 제품이 1060 3기가 제품과 거의 비슷하니 8기가 제품은 조금 더 좋겠죠. 그렇기 때문에 1060 3기가와 거의 비슷한 성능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. 13만원 정도의 지금 그래픽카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한 번쯤 구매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단 1년 정도의 남은 AS와 DVI 단자 하나만 있다는 걸로 봤을 때는 그냥 중고 제품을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. 자, 이번 그래픽카드를 한번 구매해보실 분들은 하단에 링크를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문상신고 적용 시 12만원 정도에 구매 가능하니 문상신고도 한 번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더프로게이머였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쯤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